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검찰이 발표를 했습니다. 아, 대화록 관련해서 검찰 수사 발표가 두 시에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 민주당의 남북 정상회담 회의록 관련 진상규명대책단에서는 검찰 발표가 어떤 의도를 가진 짜맞추기 수사에 불과하다라는 점과 관련해서 오늘 진상대책 관련 의원들과 또 우리 박성수 변호사께서 그동안에 이 사건 변론을 쭉 맡아와서 실체적 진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고 또 정태호 전 청와대 비서 대변인께서도 오늘 배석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우리 의원님들께서 차례차례 말씀을 해 주실 겁니다. 먼저 이 대표단 일동의 성명서는 우리 박범계 의원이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주당 법률위원장 박범계입니다. 에, 검찰 발표는 짜여진 각본에 의한 수사입니다. 실체적 근거 없이 의도를 갖힌, 가진 짜맞추기 수사일 뿐입니다. 오늘 검찰에서 남북 정상회담 회의록 실종 의혹과 관련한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검찰의 발표는 공정하고 중립적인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애초의 우려를 한치도 벗어나지 않고 짜맞추기 엉터리 수사의 전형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첫째, 회의록 초안은 기록물일 수 없습니다. 남북 정상회담 회의록은 속기록입니다. 최종본만 이관하는 게 당연합니다. 게다가 노무현 대통령께서 부정확한 내용을 수정 보완하라고 재검토 지시까지 내린 미완성본일 뿐입니다. 검찰 발표에 따르더라도 해결을 치유로 바꾼 것은 원래 녹음대로 바로잡은 것입니다. 그 밖에도 초안의 부적절한 부분이 여러 군데 수정, 보완되었습니다. 심지어 발안자 표시가 잘못된 것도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 최종본은 초안의 내용을 빠짐없이 포함하고 오 페이지나 늘어날 만큼 초안과 최종본은 양과 질에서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결국 초안은 미완성 문서일 뿐 기록물이 절대 아닙니다.
둘째, 삭제 지시는 어디에도 없었고 수정 보완 지시만 있었을 뿐입니다. 검찰 수사 발표 어디에도 대통령이 삭제를 지시했다는 근거를 찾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대통령은 대화록을 수정 보완해서 이지원에 남겨두라는 지시를 했을 뿐입니다. 셋째, 대화록을 이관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회의록 내용을 은폐하려 했다면 현재 상황과는 반대로 국정원에 전달하지 말고 대통령 기록관의 지정기록물로 이관했어야 했습니다. 국정원에 회의록 최종본을 넘겨 관리하도록 한 노 대통령의 취지를 설명하지 못한다면 회의록을 고의적이고 조직적으로 이관하지 않으려고 했다는 검찰의 주장은 억지보다 못한 강변일 뿐입니다. 무려 일 년을 넘기고 끌어온 엔엘엘 포기와 대화록 실종 논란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오랫동안 수사한 결론은 짜여진 각본에 불과하고 비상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듭니다. 이는 과거 새누리당의 행적에 의해서도 충분히 확인되었습니다. 온 국민은 대화록은 있고 엔엘엘 포기 발언은 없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끝으로 검찰에 엄중 경고합니다. 정상회담 회의록을 불법 유출하고 정쟁의 도구로 악용한 헌정질서 파괴와 국기문란 행위를 단죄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이러한 국기문란 행위의 재발을 방지하고 무너져가는 민주주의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찌라시 정권이라는 오명을 쓰지 말기 바랍니다. 우리는 대화록의 유출, 유통, 전문 공개 등 대화록 관련 모든 것을 포함하는 특별검사제도를 도입해서 국기문란 행위를 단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민주당 남북정상회담 대화록 관련 진상규명 대책단 우윤근, 신경민, 이춘석, 최원식, 전해철, 박범계 일동입니다.
네, 이어서 우리 신경민 최고께서 또 발언이 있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이 사건의 단초는 미이관이 아니었습니다.
가시적으로는 작년 시월 팔일 정문헌 의원의 발언에서부터 시작이 됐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파고 들어가니까 이천팔 년 이명박 대통령 취임 이후부터 광범한 어, 불법 유출과 어, 불법 유통이 있었음이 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의 단초가 이것이 아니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요. 이 사건 수사 결과를 보면 미완일 뿐만 아니로 아주 모자란 수사입니다. 이 수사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는 검찰이 스스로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저께, 그저께죠. 그저께 김무성 의원의 발언으로 찌라시 사태로 다시 번져가고 있습니다. 불법 유출과 불법 유통에서 찌라시 문제가 다시 추가됐다는 거 분명히 해야 되고요. 지난 유월 이십사일 남재준 원장이 전문을 공개함으로써 사태는 또다시 전대미문, 세계사에 없는 일로 변질이 됐습니다. 아, 미국의 경우에도 외교문서가 삼십 년 후에 공개되는 경우는 있지만 그건 매년 있는 일이지만 그러나 정상대화록이 토시 하나 빠뜨리지 않고 완전히 공개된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외교부와 국정원에 정상대화록이 오 년 반 만에 공개된 사례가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마는 지금까지 답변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정상대화록 전문 공개까지 왔다는 것은 이 정권 그리고 지난 정권이 얼마나 외교 문제나 통일 문제를 가벼이 생각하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일입니다. 이런 기초를 막기 위해서라도 검찰 수사는 이렇게 미완으로 끝내지 말고 검찰이 만약 못하겠다면 특검을 통해서라도 민주주의의 기본, 우리 외교 안보의 기본을 살리기 위해서 처음부터 다시 이 문제를 빠뜨리지 말고 어, 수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지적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최원식. 네. 우리 당의 전략본부장인 우리 최원식 의원님 말씀 있겠습니다.
네, 최원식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그 정부 여당과 검찰은 대화록 정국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그 결과가 고작 이겁니까? 엔엘엘 지금 지켜지고 있고 사수되고 있습니다. 엔엘엘 대화록 결코 그 안에 엔엘엘 포기 발언이 없다는 게 국민의 믿음입니다. 엔엘엘 대화록 실종됐습니까? 삭제됐습니까? 있습니다. 정부 여당 이런 식으로 정치하지 마십시오. 정치 실종시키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정치하는 작태 이제는 벗어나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우리 전해철 의원이 짧게 설명을 추가하고 이어서 백브리핑은 우리 당 대변인 그 옆에 있는 데서 여러 기자 여러분들 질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년 이상 끌어온 이 사건의 본질은, 애초 본질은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엔엘엘 포기 발언을 했느냐 여부입니다. 포기 발언 전혀 없다는 거 명백하게 밝혀졌습니다. 이후에 훨씬 더 큰 불법인 대화록 유출 사건이 있었습니다. 정보지 찌라시 수준의 변명을 하고 있고 전혀 수사되고 있지 않습니다. 대통령 기록물관에 왜 이관되지 않았느냐 또한 무리하게 형사적으로 고발하고 수사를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검찰 수사 아무것도 밝혀진 거 없고 이미 수차례 설명한 바와 같이 실무자의, 고-, 실무자의 실수에 의한 것이 오히려 명백해졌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해결되고 나서는 이제 검찰은 초안이라는, 초본이라는 전혀 형사적으로 의율되지도 않는 그런 대상을 가지고 무리하게 수사 발표를 하고 기소했습니다. 저희들은 이런 부당하고 위법한 행위에 대해서 앞으로 향후에도 엄중하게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으로 어, 민주당 대화록 관련 진상규명대책단의 성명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것은 당 대변인실에서 우리 전해철 의원과 대변인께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